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새벽도 말씀의 은혜, 기도 응답의 은혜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육 장 말씀을 중심으로 점입가경, 점입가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인물은 아하스 왕입니다. 그는 유다의 열두 번째 왕으로서 요담의 아들인데요. 이십 세의 왕이 올라 십육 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무엇이냐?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기준이 바로 이 여로보암이었다면 이 남유다 왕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바로 이 다윗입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선 그 다윗의 인생은 단 하나의 문장으로 축약해 볼 수 있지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다윗과는 대조적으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하스 왕은요, 하나님 마음에 맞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 마음에 맞지 않은 정도를 뛰어넘어서는요, 이스라엘 왕들의 그 길을 행한 아주 악한 왕이었다. 그것이 성경의 평가인 겁니다. 그의 행동이 얼마나 패역했는지, 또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하나님은 그의 어떤 모든 악행들을 상세하게 기록을 하셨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와 같은 어떤 아하스의 어떤 죄악상을 바라보다 보니까 저는 하나의 사자성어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제목인 점입가경이라는 겁니다. 뭐 말 그대로 보면 가면 갈수록 정, 어떤 경치가 더해진다 그런 뜻인데요. 일이 점점점 재미, 재밌는 쪽으로 흘러간다, 진행되어 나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또 반어법적으로 상황이 점점 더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라는 뜻으로도 이 점입가경이라는 단어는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바로 이 후자의 의미이지요. 점점 더 나쁜 쪽으로 일이 진행되어 나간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의 할아버지 아마샤, 그러니까 아, 아샤랴, 그러니까 웃시야와 그의 아버지 요담은 그래도 뭐 나름 꽤 괜찮은 왕이었습니다. 산당을 제거하지 않는 어떤 잘못 외에는 그래도 나름 열심히 살았던 그런 왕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산당을 제거하지 않는 이 한, 이 한 가지 어떤 잘못들이 계속 그 이후에 문제가 되고 그 발목을 잡게 되지요. 왜 그렇습니까? 이 산당 제사는 철저한 나 중심의 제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전 제사는 피의 제사로서 죄에 대한 어떤 철저한 심판과 대속의 죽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성전 제사, 그 피의 제사를 통해 우리 인간은 모두 죽어 마땅한 죄인임을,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해야 됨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비해 산당 제사는 그저 내가 뵈는 대상에게 제물을 드릴 뿐입니다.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목적 역시도 그 제물을 드리면서 나의 잘못을 돌아보고 나의 문제를 돌아보고 내 어떤 어떤 어려움은 없는지 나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신을 달램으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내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산당 제사의 특징이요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당 제사를 한마디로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인간을 위한, 인간에 의한, 인간의 제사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처럼 철저한 인간 중심의 제사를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일 절 이하를 보시면 다음과 같이 주님은 명령하셨습니다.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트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하는 겁니다. 주님은 분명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산당을 다 허물어 버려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이스라엘, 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여러 왕들 중에서 이 산당을 제거한 왕은 딱 두 명, 히스기야와 요시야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아무도 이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아세라와 요담 역시도 마찬가지였지요. 근데 이 아하스가 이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모습을 이제 뛰어넘어서 한술 더 나간다는 겁니다. 더 폐역한 수준으로 나간다는 겁니다. 그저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수준 정도가 아니라 이방의 풍습을 따라서 그 산당에서 여러 가지 제사를 드렸는데 아주 극악한 모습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아들을 희생제물로 바치는 제사까지 그 산당에서 드렸다. 지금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 아들을 바치는 제사를 드리는 그 이유가 뭡니까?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아닌 겁니까? 그럼 질문이 아니 생길 수 없습니다. 왜 아하스는 이와 같은 아주 진짜 파렴치한 모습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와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성경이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 있지 않기 때문에 뭐 명확하게 이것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는 쉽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계속 되어 반복되어 오는 어떤 기록들을 비추어 보았을 때 지금 성경이 탁 꼬집어 이야기하고 있는 한 가지는 바로 무엇이냐? 바로 이 산당의 문제라는 겁니다. 곧 그의 부모들이 그의 할아버지에 이르기까지, 그 전 조상들에 이르기까지 이 산당을 제거하지 않는 그 죄의 씨앗들을 계속 남겨두고 그것을 아들에게, 손자에게, 그 후손들에게 끊임없이 물려주게 되니까 그 죄의 씨앗이 어느 한순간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싹트고 발아하여 자라서 꽃피고 열매 맺기까지 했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할아버지의 잘못, 그의 아버지의 잘못이 그 죄악의 씨앗이 철저하게 제거되지 않다 보니까 결국 이 손자 때에 와서 그 산당을 통해서는 결국 더 큰 죄까지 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처럼 이 죄의 전염성과 이 파급 효과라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했던 그 죄의 씨앗들이 방치해 두게 되면 반드시 오늘의 이 아하스 왕처럼 더 이상은 걷잡을 수 없는 어떤 그런 수준까지 나가게 되는 것이요, 또 우리의 삶을 잠식해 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죄에 있어서만큼은 그 씨앗의 단계에서부터 아주 사소한 그 출발점에서부터 철저하게 배겨갈 수 있어야 되고 철저하게 멀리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결코 간과하거나 방치해서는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어떤 잘못들을 돌아보되 작은 이 죄의 씨앗 하나를 돌아보면서 이것이 단지 나는 괜찮겠지가 아닙니다. 내가 하는 작은 씨앗들이 나의 자녀들에게, 나의 후손들에게 물려가게 되었을 때는 오늘 본문의 이 아하스처럼 분명 반드시 그 죄 역시도 반드시 꽃을 피고 열매 맺는 순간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날마다 내 삶 가운데 작은 죄의 씨앗까지도 철저하게 회개하고 자복하고 물리칠 수 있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나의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교훈이 있다면, 그럼 그렇게 죄에 빠지고 난 다음에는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그런 부분이죠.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이 아하스는요, 하나님께 이렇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징계를 받게 됩니다. 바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이 남유다를 쳐들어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하스의 범죄를 참지 않으시고 징계의 칼을 뽑아 드신 것이죠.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유다가 철저하게 멸망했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징계의 칼날을 드셨지만 그분의 속성 자체가 사랑이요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는 분이시다 보니까 아하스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 오 절을 보시면 이 아람과 이 이스라엘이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그 다음 어떻게 되겠습니까? 능히 이기지 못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비록 단칼에 죽어 마땅한 그런 왕이었지만 하나님은 다시금 그가 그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용서를 구하며 회개하기를 바라는 마음들을 가지고 기회를 주신 겁니다. 그의 조상들 중에 분명 좋지 않은 시대에 어떤 죄악의 씨앗을 물려준 이도 있지만 다윗처럼 신실한 믿음의 씨앗을 물려준 이도 있었기 때문에 그를 생각하사 아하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길 그분은 원하셨던 겁니다. 곧 우리 역시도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원치 않지만 우리 육신이 너무나 연약한 관계로 원치 않는 죄를 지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죄를 싫어하시겠지 하는 것을 알면서도 어떤 죄를 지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한순간 신앙이 자꾸 무뎌지게 되고 죄의 정도가 점점 더 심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문득 어느 순간 이런 순간이 옵니다. 나도 모르는 두려움의 순간이죠. 과연 이래도 괜찮을까라는 겁니다.
근데 바로 그 순간 우리가 제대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만약 그 순간 제대로 정신을 차리지 않고 그 죄된 습관을 고치기 힘들다는 이유 때문에 그저 계속 시간만 흘려보내게 된다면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과 문제들을 반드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와 어려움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그 다음 철저한 징계와 심판의 순간이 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경고의 사인들이 있고 어려움의 어떤 상황 순간들을 만났을 때 바로 그 순간 깨닫고 돌이킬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죄는 철저하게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죄를 지은 우리 인간 그 자체의 존재 자체를 미워하지는 않으십니다. 죄를 지은 우리 인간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분이 가지시는 가장 기본적인 마음은 사랑이요, 긍휼이요, 불쌍히 여기시고 안타까워하시는 그런 마음들입니다. 바로 그 마음이 주님 마음의 가장 중심이었기 때문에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만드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진노 중에서도 긍휼을 잊지 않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설령 내가 죄 가운데 넘어졌고 어떤 잘못 가운데 넘어져 있다 하더라도 거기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요, 더 이상 나는 어쩔 수 없는 존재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깨달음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심을 깨닫고 돌이켜야 되는 겁니다. 주님께 다시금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게 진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아하스는 본문에 그렇게 하지 않지요. 하나님은 분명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셨고 정말 기다려 주셨는데 그가 지금 잘못된 곳에서 구원의 어떤 은혜를, 구원의 손길을 얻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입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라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남유다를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유다를 붙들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이 붙들어 주셨기 때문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 아하스는요, 그 하나님의 손길은 부러져 버리고 지금 앗수르 왕 비글라, 디글랏 빌레셀의 어떤 손을 잡으려는 어리석음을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께 바쳐야 될 고백을 지금 그 이방 왕에게 바치고 있죠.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게 정말 누구에게 드려야 될 고백입니까? 주여, 우리가 주님의 종이요 주님의 아들입니다 얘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닙니까? 근데 그는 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더하여서 앗수르 왕의 마음을 얻기 위해 팔 절에 뭐라고 또한 기록합니까? 하나님 성전에 은금을 내어다가 예물로 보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백성들이 바치고 그의 할아버지, 아버지, 그 윗대의 조상들이 바쳐온 그 수많은 은금들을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왕을 섬기, 숭배하기 위해, 그를 섬기기 위해, 그 순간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 하나님 것까지도 자기 마음대로 손대는 그런 죄를 범하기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로도 부족하죠. 한 걸음 더 나가서 급기야 앗수르 왕을 만나러 갔다가 보니까 그 나라의 어떤 우상의 제단이 너무 멋있어 보이는 겁니다. 야, 이렇게 거대한 제단을 쌓는, 쌓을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왕이라면, 나를 구해주는 어떤 이 앗수르의 어떤 신이라면, 이 신은, 이 신이 우리 남유다의 신이 된다면 우리 또한 구원해 주지 않을까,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자신이 직접 그 어떤 제단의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어 만들도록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철저하게 자기 자신만을 위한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는 주의 제단은 저 멀리 치워버리는 겁니다. 내가 필요한 순간이 혹 올지 모르는데 그때만 그 제단을 사용할 것이요, 평소에는 이, 이 우방의, 우상의 어떤 제단, 더 크고 더 화려하고 더 힘있어 보이는 이 제단에서 내가 제사를 드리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제단 안에 있던 수많은 어떤 놋제단과 어떤 번제물과 많은 것들을 다 치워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왜요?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위해, 자기 욕망을 어떤 면에서 실현시키기 위해 이 모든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죄라는 것은 어떤 전염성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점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죄를 남겨두면요, 반드시 그 죄는 확대되고 커져나감으로 말미암아서 또 다른 죄를 또 다른 죄를 불러 불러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엄전에 말씀드렸던 이야기처럼 점입가경의 그런 상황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 하나로 시작했지만 자꾸 자꾸 그 죄가 더 커져 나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죄의 문제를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정도쯤이야 하는 그런 죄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쯤이면 충분히 내가 어느 순간 컨트롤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그 죄가 나를 주장하는 순간이 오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그 죄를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아직은 주 앞에 나가서 내가 먼저 회개할 수 있을 것 같은 바로 그 순간, 우리는 그 초기에 철저히 주님께 나아가 우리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죄성을 지닌 우리는요, 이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전혀 없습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않겠다고 도덕적으로 노력하고 뭐 다른 어떤 사회적인 방법으로 법률적인 방법으로 내 힘쓰고 애쓴다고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이 죄를 피할 수 있는 길, 이길 수 있는 길을 이야기해 주시죠. 바로 그것은 무엇이냐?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주님께 돌아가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사 나를 용서하소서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 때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어떤 죄를 지었다 해도 다시금 주님께 돌아가게 되면 우리는 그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불의에서 깨끗게 만들어 주십니다. 왜요? 그분은 기본적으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오늘 하루 되기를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설령 내가 죄 가운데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순간이 온다 하여도 다시금 당신의 품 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사랑 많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를 더욱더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기도하는 또한 이 새벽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있다면 이 작은 죄의 씨앗이 그저 나, 나 혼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것은 점진성이 있고 대물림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 죄악의 씨앗들이 나의 자녀들에게, 나의 후손들에게, 내 주변의 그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정말 나부터 먼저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특별히 나의 자녀들에게 일어났던 죄의 어떤 유혹들이 대물림이 되어지지 않도록 주여 도와달라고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